나 다른 성대 있냐고? 난 다른 성대 없어. 나 목소리 못 바꿔요. 목소리 어떻게 바꿔? 어떻게 하는데? <laughs> 바꿔달라고? 어떻게 하지? 아. <laughs> 아, 웃겨가지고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어떻게 해. 나중 목소리를 어떻게 내? <clears throat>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, 아이씨, 안 내려. 나 이게 제일 내린 걸까? 외국어로 말하면 목소리 바뀐다던데. 왜 외국어를 못하는데요? Hello everyone. I'm 잇설. And you? How are you? I'm fine, thank you. 나 약간 그냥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그나마 좀 여리여리하게 되는 거? 그나마 할 수 있는 거? <clears throat> 아, 안녕하세요? 이런 거?
장비를 정지합니다.
이게 최대야. 내 목소리를 바꾼다의 최대. 예, 뭐, <laughs> 웃기지? <laughs> 웃기다니까? 누구세요? 누구세요 정도도 아니지 않나? 전 목소리 바꿔도 사람들이 차이가 없다 하던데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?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? 모르겠어요. <laughs> 옛날에 막 열심히 막 이런 거 연습해봤었거든? 안 되더라. 유튜브 옛날 꽃살 목소리 그거 어떻게 낸 몰라요. 그게 지금이랑 뭐가 다른가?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? 이런 느낌인가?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진짜 그런 거 보면 진짜 성우하시는 분들 너무 대단한 것 같아. 10분 지났어. <laughs> 다시 일합시다.